그림 진품 구별법 이렇게 한다. 최근 집들이를 가게 돼서 예쁜 그림을 하나 선물해 주려고 했는데, 아니 알고 보니 프린트물이었다. 초대자도 나도 서로 난감한 상황. 이런 상황이 오지 않게 지금부터 구별법을 알아보자. 첫째, 화가의 스타일 확인. 진품은 화가 고유의 붓터치와 질감이 살아있다. 영인본은 기계적이고 정형화된 느낌이 강하다. 예, 모네의 수련은 붓터치가 뚜렷하고 질감이 풍부하다. 반면 영인본은 이러한 특성이 부족하고 뭉툭하다. 둘째, 재료 확인. 진품은 고급 캔버스나 종이를 사용한다. 영인본은 저급 재료를 사용하거나 프린트물이 대부분이다. 예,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서는 두꺼운 유화 물감과 거친 붓질이 특징이다. 영인본은 이러한 질감을 재현하기 어렵고 매끄러운 경우가 많다. 셋째, 디테일 확인. 진품은 세밀한 디테일과 깊이가 있다. 영인본은 디테일이 부족하거나 흐릿하다. 예, 다빈치의 모나리자에서는 미세한 음영과 세밀한 묘사가 특징이다. 영인본은 이러한 미세한 차이를 재현하기 어렵다. 결론, 화가의 스타일, 재료, 디테일 이 세 가지만 봐도 덜 속을 수 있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골동품에 대한 정보 더 자세히 알아보자. 더부자 경매장의 방문도 잊지 말자.